안동 5일장에 왔습니다. 원래 건고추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추 가격이 14,000원으로 적혀 있네요.
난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고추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한 근에 12,000원요.
한 근에 12,000원요.
10개에 12만 원.
10근이에요. 이게 포장되어 있는 게
예. 10근.
10근에 12만원요. 할머니 집에서 농사 지은 거죠?
지는 게 싫어. 지금 따요.
아, 지금 밭에 고추 따고 있어요.
예, 예.
이거 택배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보내줄 수 있지요.
돈만 드리면 보내줄 수 있어요.
그러면요.
예, 뒤에도 고추가 많이 있네요.
예, 예.
고추 좋습니다.
색깔 좋던.
이게 고추 맵기가 보통 맵기예요? 아주 매운 거예요?
아주 매운 건 청양이고 보통 맵기지.
아, 보통 맵기예요?
이게 청양 아예.
예. 택배로 주문을 하면은 택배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예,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전화번호는 알 수 있지 뭐.
예, 예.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어느 나라에서 오신 분들인가요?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이요.
인도네시아요?
네, 여자들은 말레이시아에서.
아이고,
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요? 아, 말레이시아에서 오고 인도네시아에서 오셨군요.
예.
아이고, 더우신데, 이거.
네, 너무 좋아요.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고추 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아, 고추 이쁘네요. 인도네시아에서 오셨어요?
말레이시아 사람.
아, 말레이시아예요?
인도네시아.
아, 말레이시아에서 오시고, 아, 여기 이분은 인도네시아에서 오시고요.
예, 여자들은 예,
저쪽 분은요?
똑같았습니다. 말레이시아 사람. 예, 여자들은 말레이시아 사람.
말레이시아요? 예. 인도네시아도 고추 이거 많이 해요?
예, 많이 있습니다, 사장님.
아, 예. 아이고, 더운데 이제 쉬셔야 되는데.
<laughs>
고추밭에 인도네시아 계신 분, 말레이시아 오신 분 세 분이 따고 있습니다.
예.
유튜브 올릴 거예요. 유튜브 알죠?
유튜브, 아, 알아요.
유튜브에 고추 올릴 거예요.
야, 유튜브요? 유튜브 뭐요?
예. 예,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예.
고추 좋아요, 안 좋아요?
저기, 조금 좋아요. <laughs>
와, 고추 좋다. 한국에 언제까지 있어요?
1년 3개월이요.
1년 3개월요?
네.
아, 그분들 일당은 얼마 주고 하는가요?
11만 원.
11만 원요?
예.
12만 원 준다는 얘기도 있던데.
12만 원짜리도 있고 11만 원짜리도 있고 그래요.
아, 예.
일찍 마치면 11만 원이고
예.
한 시간 더 하면 12만 원이고 그래요.
예, 예. 예. 저 택배 주문하면 택배 보내주실 수 있죠?
예.
거기 착불로 해가지고 택배비는 받는 사람이 하고요.
예. 예. 예, 예. 예.
저기 할머니가 시장에 파시는 분이 누구 되시죠?
예. 모친요.
예, 예. 거기 12만 원에 얘기했으니까 12만 원에 해주시면은 그 소비자분들이 받으면 좋으면 또 전화번호 적어 놨다가 또 주문을 하시니까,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이, 음료수 한 개 하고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음료수 한 잔 하시죠.
네. 고추가 아주 잘 자랐습니다.
이제 였다 이제 그거 남았어. 고구마 싸게 사면 까도 되고 안 까도 많이 남았어. 보세요. 맛있는 거 많습니다. 싱싱한 나도 12,000원. 신바구 였다.
아니, 그거 다 사면 되는데.
신바구 였던 남았고 뭐 고구마 싸도는 뭐 뺏겨도 되고 안 뺏겨도 되고 맨날 요마이 남았어. 아, 내가요? 다 팔아도 그만이 못 사죠.
너무 많아.
다 팔아도 그만이 못 사. 그러려고.
5,000원.
핵동자.
묵었는 거. 이거 옆으로 삶아 잡수면 괜찮네. 상관 이 새가 그대로 아니다. 이거는 고비만 돼. 그러니까
자, 핵거 맞지?
묵었는 거다. 요즘은 하면 안 돼.
묵은 거라 진짜. 아, 그러면 안 삽니다. 나는.
잡수는 거 내기 해볼래? 맛있어.
아, 그래도.
그래서 남하는 사람 필요 없니까.
나만 살 필요 없는 게 물건이 내 마음에 안 들지.
아이고.
연세 높다고 왜 필요 없는겨? 다 자기 몫대로 사는 게.
없지.
고구마도
그래. 몰래. 뭐 까일매 판들 아까 히지그랬다.
나는 우리 영감 뭐 물건.